욥기서 삼십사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함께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이 엘리후의 말씀이 욥기서 삼십이 장부터 삼십칠 장까지 여섯 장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욥기서의 전체 내용을 보게 되면은 욥이 고난 당한 이후에 욥의 세 친구들이 찾아와서 어, 처음에는 칠 일 칠 야 동안 욥과 함께하며 아픔을 긍휼히 여기지만 그 이후에는 욥을 정죄하며 책망하는 말씀과 또 욥이 거기에 대해서 대항하고 바-, 변론하는 말씀으로 어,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엘리후가 여섯 장에 걸쳐서 얘기할 때는요, 욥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하면서 엘리후의 말에 경청하게 됩니다. 그것은 엘리후의 말에는 욥의 세 친구들과는 다른 분명한 교훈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특별히 우리가 어저께 욥기서 삼십삼 장 말씀이 굉장한 통찰력을 가져다주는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꿈과 환상과 또는 고난을 통해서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으로 깨닫게 해서 멸망에 이르지 아니하게 한다라고 하는 것을 엘리후가 말했는데, 이것은 어, 욥의 세 친구와는 다른 통찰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또한 엘리후는 하나님께서 일천 일만의 천사 가운데 하나를 중보자를 보내어 주셔서 그리스도의 의로움을 보여주시고 그 앞에 자신의 연약함과 죄와 허물을 깨닫게 하셔서 십자가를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피를 보시고 그 사람을 긍휼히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은요, 정말로 얼마나 놀라운 말씀입니까? 여러분들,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의 연약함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잖아요. 이것을 구약시대에 사-, 살았던 엘리후가 얘기했다라고 하는 것은 놀라운 통찰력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욥기서 삼십팔 장부터 이제 사십이 일 장에 이르기까지, 마지막 장은 사십이 장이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삼십팔 장에서 사십일 장까지 말씀하시고, 마지막 사십이 장에는 욥의 회개와 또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욥의 세 친구들에게 진노하셨어요. 욥의 세 친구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말한 것이 욥처럼 정당하지 못했다. 이렇게 책망하셨어요. 그래서 욥이 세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욥의 기도를 들으시고 세 친구들을 용서해 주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후에 대해서는 잘했다 잘못했다 이 말씀이 없으셨어요. 엘리후에 대해서는 욥처럼 정당하다라고 말씀하지도 아니하시고 욥의 세 친구들처럼 너희가 나에 대해서 말한 것이 부당하다 이렇게 말씀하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엘리후에 대한 하나님의 관점은 중립적이라는 거예요. 중립적. 엘리후의 말에는 뭔가 교훈이 있어서 욥이 경청을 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최종 판단하실 때 엘리후에 대해서는 중립적인 관점을 가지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그 내용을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삼십삼 장에서는 엘리후가 놀라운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으나 이제 오늘 살펴볼 욥기서 삼십사 장에서는요, 이 엘리후가 욥에 대해서 얘기한 것이 욥의 세 친구들과 별 다를 게 없어요. 또 욥의 세 친구들과 별로 다를 게 없습니다. 권선징악의 세계관에 갇혀서 율법적인 시각으로 욥을 정죄했던 세 친구들과 엘리후가 삼십사 장에서는 별로 차이가 나질 않아요. 자, 그러므로 우리는 구약시대 사람들은요, 그저 희미하게 진리를 바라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결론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욥도 율법적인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는데 그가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의 율법적인 신앙이 생명의 신앙으로 성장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렸잖아요. 엘리후도 마찬가지. 율법적인 시각 속에서 무언가 통찰력을 가졌는데 모든 것이 구약시대 때는 온전치 않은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멀리서 바라보고 기뻐했잖아요. 그런데 신약에 사는 성도들은 아브라함이 멀리서 바라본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살아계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었으니, 이것은 구약의 신자들이 누리지 못한 은혜를 우리는 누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약에 사는 성도들조차도 한계가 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모든 것이 희미하나. 여러분들 이 바울 시대 때는 거울이 지금과 같은 거울이 아니라 뭐 이렇게 불이나 그런 걸로 만든 거울 아닙니까? 희미하게 보일 수 있을 뿐이죠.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는 얼굴과 얼굴로 대면하여 볼 것이다, 이렇게 했어요. 내가 지금은 모든 것이 불완전하나 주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는 주님이 나를 아시는 것 같이 내가 모든 것을 온전히 알게 될 것이다 라고 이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했거든요. 신약에 속한 사도 바울조차도 온전치 못하다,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 내가 모든 것을 온전히 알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하물며 구약에 살던 성도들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욥기서 삼십사 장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욥을 정죄하는 이 엘리후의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욥이 물 마시듯 하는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함께 죄짓기를 물 마시듯 한다는 거예요. 죄짓기를 물 마시듯 하는 악한 자들과 함께 한패가 되었다. 악인 가운데 하나라는 거 아닙니까? 욥을 정죄하는 엘리후의 모습이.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신다. 완전히 이 율법주의적인 아주 전형적인 율법주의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권선징악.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앉고 일어섬, 행하는 모든 것을 감찰하시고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각 사람은 각기 행한 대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은밀하게 행할지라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면서도 엘리후가 오늘 삼십사 장에서 한 말씀 가운데는 어, 일부 맞는 말씀이 이제 삼십삼 절 말씀인 것입니다. 일단 우리 한글 성경 삼십삼 절 말씀, 개정개혁 사판 말씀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그대가 거절한다고 하여 그대의 뜻대로 속전을 치르겠시겠, 치르시겠느냐? 그러면 그대가 스스로 택할 것이요 내가 할 것이 아니니 그대는 아는 대로 말하라. 제가 이 삼십삼 절을 여러 가지 번역본으로 다 한번 읽어봤는데요. 일단 개정개혁 사판을 읽어보게 되면은 이게 이해하기가 쉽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그대가 거절한, 도대체 욥이 뭐를 거절했다는 것이냐? 그대의 뜻대로 속전을 치르시겠다고 했는데 도대체 이 속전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게 아무리 읽어도요, 개정개혁 사판에서는 이 삼십삼 절 말씀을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이해하기가 좋은 말씀이 공동번역이더라고요. 공동번역 욥기서 삼십삼 장 삼십사 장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판결을 당신이 불복한다고 하여 그가 당신의 생각을 따라 보응하실 줄 아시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것은 역시 이제 율법주의적인 사고에 갇힌 엘리후의 말인데요. 욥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께서 판결하셨다는 거예요. 그 판결이 고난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판결을 당신이 불복한다. 이 다른 번역본을 보게 되면요, 이 하나님의 판결을 불복한다라고 하는 내용을 하나님의 판결에 대해서 욥이 회개하기를 거부했다, 이렇게 번역한 성경도 있어요.
아무튼 우리 공동번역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판결을 당신이 불복한다고 하여서 그가 당신 생각을 따라서 보응하실 줄 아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욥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판결을 했어요. 그래 고난이 왔습니다. 그런데 욥이 그 하나님의 판결에 대해서 어, 불복했어요. 하나님, 나는 죄가 없는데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심판을 주셨습니까? 불복하게 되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가 당신의 생각을 따라서 보응하실 줄 아시오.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판결에 불복했습니다. 회개를 거부했어요. 그렇다고 해서 너의 생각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판결을 뒤집거나 또는 너의 생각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더 많이 보응하거나 그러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판결에 대해서 인간이 어떻게 반응하든지 결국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하신 바 그 목적을 이루고 성취하신다 라고 하는 것을 엘리후가 말씀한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시나요? 욥이 고난을 받았는데 하나님의 판결에 불복해서 회개하기를 거부, 거부했습니다. 그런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욥의 생각을 따라서 하나님의 판결을 뒤집거나, 아 그래 미안해, 어. 네가 옳았어, 내가 너를 잘못 심판했다, 이렇게 판결을 뒤집거나 아니면 욥이 회개하기를 거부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더 크게 심판하시거나 그렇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인간의 생각에 따라서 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은 인간이 어떻게 생각하든지 간에 결국에 당신이 뜻하시고 목적하신 바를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엘리후가 말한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욥의 삼십사 장에 기록된 모든 말들은요, 일부 일리가 있으나 율법주의에 갇힌 그러한 말이 아닐 수가 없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나 구약시대의 성도들의 한계를 보게 되는 거예요. 한계. 이에 비해서 우리는요, 이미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모든 것이 더 명확해지고 우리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어 살아가고 있으니 이것은 천사도 흠모할 만한 일이며 구약의 모든 성도들이 흠모할 만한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에게도 한계가 있으니 이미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지금은 우리가 안다고 해도 모든 것이 부분적으로 아는 것에 불과하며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모든 것이 명확해지고 우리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우리는 더욱더 그리스도와 온전한 일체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늘 소망하며 살아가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주 앞에 돌려드립니다. 우리 주님, 구약시대의 엘리후가 진리의 말씀을 말하면서도 여전히 율법주의에 갇혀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주여, 우리도 안다고는 하지만 부분적으로 아는 것에 불과하고 주님이 다시 오실 그날에야 우리가 모든 것을 명확하게 알게 될 것을 믿습니다. 다시 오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의 재림을 바라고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우리 가운데 율법주의에 갇혀서 형제를 판단하고 비방하고 정죄하는 자가 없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